눈, 코, 입에서부터 안경과 머리, 그리고 수염까지 세세한 특징을 조합한 3D 몽타주입니다.
내용을 해서 찾아가는 추가를 시켜나가는 쪽에 대한
측면과 후면의 모습 등 다양한 각도에서 얼굴 구현이 가능해 2D 몽타주의 한계를 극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은 20년 동안 실종 상태였던 40대 실제 개발을 추가적으로 더 해서
컨셉에 맞게 인상 전환이 가능한 건 물론 나이도 쉽게 변환할 수 있어 장기 수배범과 미아를 찾을 때에도 유용합니다.
공격적인 대해서는 다 이런 쪽에서 이제
이 업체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연구개발한 기술을 이전받아 실제 전국 경찰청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공급해왔습니다.
실제 이제 우리나라 이제 범죄자들을 이 기술은 이미 3년 전에 저희 실제 각 기관에 지금 실전 배치돼서 운영되고 있으며 지금 현재 그런 수사 관련해서도 충분히 이렇게 활용을 해서 지금 그런 그 범죄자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검거하는 쪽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피해자와 목격자의 기억을 쉽게 유도해 인식의 정확도를 높였다는 점에서 지난 2015년에는 정부의 10대 연구 성과로 선정됐습니다. 최근에는 성형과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하며 비즈니스 영역 확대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꾸준한 연구 성과로 지난해 산업기술 R&D 대전에서 큰 관심을 불러일으킨 만큼 올해도 국민 안전을 위한 기술 홍보의 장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이 업체의 또 다른 개발 성과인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영상 분석 시스템입니다. 컨베이어 벨트 위를 지나가는 돌들 가운데 가위와 펜치 등 위험 요소들이 포착되자 즉시 경고창이 등장합니다. 핸드폰을 올려두자 폰이라는 메시지가 뜨고 이내 비정상적인 상황을 경고하는 신호가 출력됩니다. 실제로 발전소와 공장 등 산업 현장을 위한 안전보안 시스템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자동으로 감지해내는
이처럼 외부 요소의 침입 등 위험 상황을 24시간 감지할 수 있어 비상시에도 신속하고 정확한 대비가 가능합니다.
인공지능화 된다고 하는 이제 안전환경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시스템은 기존 CCTV 시스템에 AI 비전 기술을 접목시켜 작업자가 육안으로 판단하던 조업 모니터링 방식을 개선시켰습니다. 다양한 영상에서 특징을 추출해 데이터베이스화한 후 비정상적인 위험 상황을 학습하는 모듈을 접목시킨 겁니다.
AI 비전이라고 하는 이제 플랫폼 기술을 통해 가지고 그 위험 상황들을 대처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비용적으로도 그 사용자 관점에서는 메릿이 있고, 이 영상 분석 기술을 통해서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출입 보안이라든지 안전환경 이런 쪽에 대한 부분들도 이 영상 기술을 통한 스마트 출입 보안, 스마트 안전환경 그런 쪽까지 이렇게 사업화에 대한 범위를 좀 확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처럼 안전기술의 혁신을 주도할 수 있었던 비결은 보안에 대한 끊임없는 연구개발과 다양한 사업 영역으로의 확장 노력 덕분 4차 산업혁명의 흐름을 타 더욱 발전하는 스마트 안보가 국민의 안전을 위한 든든한 울타리가 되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황다인입니다.